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필생즉사, 필사즉생. 좀 비장함이 느껴지십니까? 아마도 이순신 장군이 이 말씀을 했을 때는 엄청나게 또 비장한 그리고 우렁찬 목소리로 했을 텐데, 목숨이 안 걸려 있으니까 그런 <laughs> 비장함이 좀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누가 한지 잘 아시죠? 남해 바다를 지켰던, 여수 앞바다도 지켰던 이순신 장군이 임진왜란 때 명량해전을 앞에 두고 그 병사들을 다독이며 또 전의를 불태울 때 한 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요, 사실 이 말은 이 오기라고 하는 노나라 사람이 쓴 오자병법에 나오는 말입니다. 난중일기도 보면 병법운이라고 해서 병법에 이르기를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그 병법이 바로 오자병법입니다. 항상 필사적인 심정으로 싸움에 임하고 겁에 질리고 우유부단한 태도를 경계해야 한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상당히 모순적이지 않습니까? 반드시 죽고자 하면 살고 반드시 살고자 하면 죽는다, 이게 아니라 살고자 하면 살고 죽고자 하면 죽는다, 이게 맞지 않습니까? 생명에 대한 애착을 가지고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살려고 발버둥 쳐야지만 살아갈 수 있는 시대 아닙니까? 반대로 죽으려고 하면 얼마든지 죽을 이유가 널려 있는 세상입니다. 아파 죽겠다, 웃겨 죽겠다, 억울해서 못 살겠다, 분해서 못 살겠다, 이래서 죽겠다, 저래서 못 살겠다, 입버릇처럼 나오지 않습니까? 이순신 장군이 이 말을 인용할 때는 단순히 죽을 각오로 싸워라, 잘 싸우자, 이렇게 동기부여하는 말이 아니라 여러 싸움을 통해서 고증된 병법에 나오는 말이고, 또 내가 병법을 따라서 철저하게 이 싸움을 준비했으니 나를 믿고 싸우면 이길 수 있다 라고 하는 확신을 주는 말, 사기를 북돋아주는 말입니다. 두 절로 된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 앞에서 말씀드린 이순신 장군의 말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9절은 필사즉생으로, 10절은 필생즉사로 말입니다.
오늘 말씀 9절, 10절은 서로 상반됩니다. 그리고 두 구절 안의 내용을 보면 상당히 모순적입니다. 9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합니다. 죄인이라고 인정하면 죄를 지었단 말인데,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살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죄를 자백하면 살 수 있다는 말입니까? 모순이죠. 죽어야 마땅한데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미쁘시고 의로우시기 때문에 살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의롭기만 하시면 죄를 자백하는 자는 죽어야 마땅합니다. 의롭다는 것은 옳고 그름을 정확하게 구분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옳은 사람한테는 상 주고 잘못한 사람한테는 벌 주고 하는 것이 의로운 것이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옳다고 인정받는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죄인이라고 인정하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미쁘심이 먼저 나오면서 의로우심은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또 다른 속성이 됩니다. 미쁘다고 하는 말은 우리나라, 순 우리나라 말이죠. 믿음직하다, 신뢰할 만하다라는 뜻입니다. 이 말이 언제 쓰여지느냐 하면 하나님의 약속에 관련해서 쓰여집니다. 하나님이 약속을 꼭 지키신다, 반드시 지키신다라고 하는 의미로 하나님은 미쁘시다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약속을 하셨습니까? 성경 보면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죄와 관련해서 이사야 55장 7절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아멘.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그 죄를 용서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미쁘시기 때문에 그 약속을 지킬 것이고, 그러면 죄인은 살 수 있죠. 의로우시다는 말 역시 미쁘시다 뒤에 붙어서 하나님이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이다 하는 의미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러 매체를 통해서 들려지는 범죄 소식을 들어보면 잡힌 사람들이, 용의자들이 스스로 죄를 자백하는 경우가 많던가요?
대부분 잡히면 일단은 나는 죄가 없다, 결백하다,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이 죄를 자백하면 얼마나 이 수사가 참 쉽습니까? 그런데 자백하지 않는다고 하면 이 여러 가지 증거가 필요합니다. CCTV 다 뒤져야 되죠. 또 지문도 채취해야 되죠. 주변에 돌아다니면서 탐문 수사해야 되죠. 또 범행 도구 찾아야죠. 증인 세워야 되죠. 아주 아주 복잡한 과정을 거쳐야지만이 겨우 죄가 있다, 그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증거가 불충분하다, 혹은 수사 과정에서 강압적이었다, 이렇게 되면 형이 줄거나 또 무혐의로 풀려나게 됩니다. 그러니 누가 죄인이 내가 죄를 지었습니다 하겠습니까? 일단 잡히면 무조건 나는 죄가 없다 라고 주장을 하지요. 성경을 봐도 죄인들이 스스로 죄를 고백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아예 자기가 죄인이 모른 줄 알고 죄인인 줄도 모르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사람이 성전에 기도하러 갔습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고 한 사람은 세리였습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는 나쁜 짓 하는 사람과 같지 않고 여기 있는 세리와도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저는 일주일에 2번 금식하고 꼬박꼬박 십일조 냅니다. 이렇게 자기의 의를 드러내는 기도를 했습니다. 반대로 세리는 멀리 서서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예수님은 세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집으로 돌아갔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리새인은 하나님의 대전제를 인정하지 않았고 세리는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시편 14편 2절 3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14편 2절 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선을 행하는 자가 하나도 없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 또 바울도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이는 부정할 수 없는 인간 존재의 본 모습인데 이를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바리새인의 의로운 행동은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행위의 의로움은 얼마든지 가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뒤에는 꿍꿍이 속으로 뭔가를 추구하면서 앞에서는 뭐 선한 척 잘하는 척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죄인인 자기 존재를 인정하는 것은 의로운 행동보다도 훨씬 더 어려운 일입니다. 이 내용을 10절에서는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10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죄인이라는 우리 존재를 부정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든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시나요? 민수기 23장 19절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아멘. 이 외에도 성경에는 하나님께서는 거짓이 없다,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라는 구절이 수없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10절의 내용은 인간이 죄를 짓고도 자기 죄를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이 있는 이 요한 1서의 상황을 보면요, 범죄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바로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는 영지주의자들입니다. 교회의 이단이라고 할 수 있죠. 범죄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 구절을 헬라어 원문의 시제를 따져서 다시 해석해 보면 이 말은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와, 여러분, 인간이 한 번도 죄를 안 지을 수 있습니까? 그런데 이들은 아예 죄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을까? 오늘 말씀을 보면 10절 하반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한은 그들 속에 말씀이 없기 때문이다. 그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또한 동시에 살아있는 말씀이신 예수님이 그 속에 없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두 구절을 가만히 묵상하다가 두 인물이 떠올랐습니다. 그들의 인생을 살펴보면 이 구절과 딱 맞아떨어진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 통일 왕국 시대에 나라를 다스렸던 사울과 다윗이라는 인물입니다. 9절에 해당하는 사람은 다윗이고 10절에 해당하는 사람은 사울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어떤 죄를 지었습니까?
네, 그러면 세 글자 나와야 되죠. 밧세바. 네, 다른 여인의 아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목욕하는 것을 보고 아, 저 데려와라 해가지고 동침을 하고는 이제 싹 감추려고 전쟁터에 나가 있는 우리아를 부릅니다. 불러가지고 야, 너 수고했으니까 이제 집에 가서 좀 쉬어, 휴가 줄게 하고 집으로 보냈어요. 그런데 충직한 우리아는 아이고, 동료들이 전쟁터에 나가서 고생하고 있는데 내가 집에 가서 편하게 잠을 자면 되나? 그러면서 집에 안 가요. 내가 타죠, 다윗이. 그래서 몇 번 권하다가 안 되니까 군대 장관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격전지로 보내서 전사하게 만들어라. 그래서 그 편지대로 격전지로 보내서 화살에 맞아 죽게 만들어버렸죠. 다윗, 군대 장관 밖에 모르는 이 완전 완전 범죄처럼 덮이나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를 아시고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너 왜 그랬냐, 너 잘못했지 하고 했을 때 다윗이 자기의 죄를 인정합니다. 내가 범죄하였습니다 하고 그 죄를 달게 받습니다. 정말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아무리 다윗이라고 하지만 악질 중에 악질 아닙니까? 자기에게 있는 권력을 남용하고 또 가정을 파괴하고 또 계획적인 살인까지 저질렀습니다. 왕 떼고 그냥 재판을 받았으면 사형에 처해야 되는 사람이죠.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이 자기의 죄를 지적했을 때 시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죄값을 달게 받아 죄 용서를 받아 살았습니다. 반면 사울은 이렇게 악질적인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성경을 보면 인간적으로 사울이 다윗보다도 더 인격적이고 더 훌륭한 사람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사울을 버리셨습니까? 그는 하나님께서 죄를 지적하셨을 때 변명으로 일관했습니다. 사무엘이 기다려라, 날 기다려라 그렇게 얘기했더니만 군사들이 흩어지는 것을 보고 못 기다렸어요. 그래서 제사장이 드려야 되는 제사를 사울이 드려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무엘이 와서 왜 제사를 드렸냐 하니까 군사도 흩어지고 그래가지고 당신도 안 오고 그래서 내가 제사를 드렸다 하고 변명을 했습니다. 또 아말렉을 모두 죽이라 그렇게 명령을 하셨는데 이 사울은 아말렉 왕도 살려오고 살찐 짐승도 살려왔습니다. 이번에도 사무엘이 왜 그렇게 했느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또 변명을 합니다. 백성들이 무서워서 그랬습니다.
성경을 보면 사울이 내가 범죄하였습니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나오는 정황을 보면 그 말이 정말 속에서 나오는 말이 아니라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하는 변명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잘못한 건 맞는데 사람들 앞에서 내 위신 좀 세워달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건 진정한 회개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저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가짜 회개인 것이죠. 사울은 한 번도 하나님한테 자기가 잘못했습니다 라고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사무엘서를 강해한 적이 있습니다. 쭉 가면서 사울의 인생도 보고 다윗의 인생도 쭉 살펴봤는데요. 사울이 너무 아까운 겁니다. 키도 크고 그죠? 네, 잘생겼고 집안도 좋고 인간적으로 보면 너무 훌륭한데 하나님한테 잘못했습니다, 그 말 한마디 못해서 하나님한테 버림받는 것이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이스라엘의 첫 왕으로 이제 나라 이제 세웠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준비할 게 많잖아요. 제도도 세워야 되고 뭐 관리도 채용해야 하고 할 일이 너무 많죠. 나라 한번 잘 세워보겠다고 또 블레셋에게서 백성들을 구하고자 군사들도 많이 모집하고 열심히 열심히 노력했는데 실수에 대한 잘못했습니다, 그 한마디를 못해서 하나님께 버림받은 그가 너무 불쌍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설교하다가 울었어요. 제가 감정을 잘 안 드러내는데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성도님들은 왜 우나 그렇게 <laughs> 생각을 했을 텐데 아이고 저는 감정이 주체가 안 돼서 설교하다 울었습니다. 인간적으로는 불쌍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아무리 사람들을 위해 노력하고 사력을 다했다 하더라도 인간의 본성을 인정하지 않으면 그는 하나님에게 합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인간적으로 흠이 많고 죄를 많이 지었어도 자기의 죄의 본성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은 너그럽게 용서하시는 분입니다. 죄의 용서는 우리의 의로움에 달려있지 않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미쁘시고 의로우신 속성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중요하죠. 죄를 자백하면 살고 범죄하지 않았다 하면 죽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왜 오십니까? 네, 25일이니까 오시는 건가요? 성경에 보면 죄인들을 구하러 오십니다. 자기가 죄인임을 고백하는 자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십니다. 마가복음 2장 17절의 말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은 죄인입니까? 의인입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죄인이라고 생각하면 날마다 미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살 것이고, 의인이라 생각하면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살 것입니다. 교회에서 자꾸 자꾸 죄인이라고 하니 뭐 그런가 보다 하는 게 아니라 내 삶과 생각을 철저하게 살펴보고 내 행동 하나하나를 뜯어보아도 도저히 의로운 구석 하나 없어서 죄인으로 인정하는 존재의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반드시 죽고자 하면 삽니다. 죄인이라 고백하는 자는 미쁘시고 의로우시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오신 예수님 때문에 삽니다. 우리가 누구인지 철저히 고백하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바라며 대림절을 기대와 소망으로 보내는 성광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들은 전부 죄인입니다. 그런데 의인처럼 살아갑니다. 아무 죄 없는 듯이, 아무 잘못 안 하는 듯이 살아갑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죄인임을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우리가 잘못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든다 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 깊이 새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이 우리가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죄인은 하나님의 미쁘심과 의로우심에 기대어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기다리는 그 성탄이 우리의 죄로부터 해방되는 구원의 날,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시는 그 날임을 기억하여 기대와 소망으로 살아가고 또 기대와 소망으로 보내는 귀한 대림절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